안녕하세요. 오늘은 금요일이자 본가에 갑니다. 그래서 짐을 하나하나 싸고 있고, 이거보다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. 제가 오늘 카메라 용품들을 많이 챙기는데 본가에 가서 좀 찍고 싶은 씬이 있어서 바리바리 싸들고 가고 있어요. 혹시 이게 뭔지 아시나요? 제가 얼마 전에 구매한 건데 용도를 보여드리자면 액세서리처럼 이렇게 달리는데 지금 카메라를 잠시만, 그 다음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줍니다. 떨어지지가 않아요. 이 부분을 락을 풀어야지 떨어지는 카메라 클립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두 손을 편안하게 쓰고 싶을 때 그냥 잠깐 걸어놓고, 사실 무게감이 조금 있는데 그래도 손에 들고 다닌 것보다 여기 하는 게 부담이 좀 적어서 이걸 한번 구매해봤습니다. 사람들 엄청 많은데? 아이돌 엑소에서 백현? 그분이 생일이신가? 팬미팅 같은 거 하나? 항상 서울역에 오는 건 설레는 것 같아요.
The KTX train number 209 departing for Shinju at 12:30.
멍이 방앗간 선물 받았습니다. 일로와. 고구마랑 소고기랑 합친 것 같은데? 기다려. 맛있는 냄새. 감사합니다. 집에 와서 밥 먹고 이제 홍시 산책도 시키고 깔끔하게 씻고 왔습니다. 본가에서 좀 따고 싶은 씬이 있어서 카메라를 들고 왔는데 카메라 가져온 김에 What's in my bag. 평소 가지고 다니는 것보다 조금 더 많이 가져오긴 했는데 제가 가지고 다니는 그런 것들을 좀 소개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, 첫 번째, 맥북. 저는 이제 이 맥북이 없으면 안 됩니다. 이 맥북은 그 처음에 M1 나왔을 때 되게 혁신적인 그런 거라고 해서 구매를 했고, 제가 영상 편집을 위해서 샀는데 4K까지 무난하게 되고 사실 뭐 프로로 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하지만 가성비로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를 제가 하는 이유는 영상 관련해서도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셔서. 그리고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카메라는 소니 ZV-E1이고 사실 이것도 저한테 사치인데 올라가는 거는 더 사치일 것 같아서 만족하고 있습니다, 카메라는. 그리고 렌즈는 광각으로 이렇게 돼 있는 이게 뭐지? 1535G 렌즈고 이렇게 완전 광각부터 이렇게 줌 되는 것까지 35mm까지 되는 그런 렌즈여서 굉장히 브이로그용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. 앉아. 너 이 고구마 소고기에 눈이 팔려가지고 이거 뭐야 이거? 아, 배꼽이야? 배꼽이었구만. 다음 이제 카메라 용품들 궁금하지 않으실 분들 계시겠지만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쿠팡에서 샀는데 먼지 이렇게 쑥쑥쑥 하는 거 지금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걸 제거 안 하면 센서에 먼지가 붙는 경우에는 얼룩처럼 이렇게 생기기 때문에 해주려고 하고 있어요. 그리고는 소니 뭐야 이거? 이거 뭐지 공시야? 배터리, 소니 배터리. 다음은 SD카드. SD카드는 이것도 제가 쿠팡을 잘 사용하는데 쿠팡에서 그냥 케이스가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최근에는 4K 촬영을 해야 돼서 요거를 쓰고 있습니다. 아, 이 가방은 다이소에서 산 보냉백이에요. 그 다음 이거는 삼성의 포터블 SSD T7. 아무래도 이제 제 맥북이 깡통이다 보니까 256GB 밖에 안 돼요. 프로그램 같은 거 깔면 엄청 용량이 작아지고 그래서 이걸 꼭 사용해야 됩니다. 저같이 깡통을 사용하는 분들은. 이거 뭘까? 뭐 맥북에 연결하는 거죠. USB 이렇게 꽂는 거 있고 SD카드 꽂는 거 있고. 이건 또 아마 직구를 했었던 것 같은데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왜 이렇게 시끄러워? 하나 더 줘? 일로와. 안 줘. 내가 먹을래. 앉아. 엎드려. 먹어. 자, 그 다음 필터 케이스. 제가 필터가 그렇게 많진 않은데 지금 낀 필터가 약간의 미스트가 들어가 있는 그런 필터거든요. 이제 이거는 ND 필터라고 선글라스라고 보시면 돼요. 가벼운 ND 필터인데 햇빛이 많은 그런 그때쯤에 그냥 카메라로 하면은 뭐 심도 표현이나 이런 것들을 좀 표현하기가 어려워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데 뺐다 꽂았다 하기가 귀찮긴 합니다. 이 밑에 거는 무슨 용도인지 잘 모르겠어요. 그냥 보관한 게 필요해서 이걸 갖고 왔고, 카메라 용품은 여기까지인가? 아, 그리고 립밤. 립밤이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거든요. 립밤을 무조건 안 가지고 다니면 좀 불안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립밤을 꼭 가지고 다니는데 이거는 니베아 립밤이고 이솝의 립밤인데 이게 UV 차단까지 되는 립밤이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의 파우치. 이 파우치는 그 예전에 한창 부록 사은품 같은 거 주잖아요. 거기서 이제 받은 빔즈 파우치인데 기름종이 논픽션에서 받은, 전 이런 걸 책갈피로 좀 쓰고 있습니다. 뭐 이 정도인 것 같아요. 별거 없죠? 너무 별거 없는데 어떡하지 모셔? 너무 별거 없어. 오늘 봤던 것들 궁금한 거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<laughs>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제가 제품명이나 이런 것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까? 앉아!
그래. 인사. 안녕히 가세요. 에이, 너가 꺼줘 한번. 삑.